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경옥의 그림책 서평 읽어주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책은 어, 태어난 아이, 사노 요코님이 쓰셨고요. 출판사는 거북이 북스입니다. 태어나지, 태어나고 싶지 않아서 태어나지 않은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책의 첫 문장이다. 태어나지 않은 아이에게 이 세상은 어떻게 느껴질까? 별에 부딪혀도 아프지 않고 태양 가까이 가도 뜨겁지 않다. 사자가 나타나도 무섭지 않고 모기가 물어도 가렵거나 아프지 않다. 강아지가 다가와도 무심하고 빵가게에서 풍기는 구수한 냄새를 맡아도 먹고 싶은 생각이 없다. 공원에서 개들이 싸워도 관심이 없고 그 개들이 자신을 물어뜯어도 아프지 않다. 태어나지 않은 아이에게 이 모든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태어나지 않은 아이가 부끄러움을 느끼는 장면과 마주친다. 공원에서 놀다가 개에게 물린 여자아이를 따라가 보니 엄마는 그 여자아이를 안아주고 씻기고 약을 바른 다음 엉덩이에 반창고를 딱 붙여주신다. 불현듯 태어나지 않은 아이도 반창고가 붙이고 싶어진다. 태어나지 않은 아이는 태어나기를 결심하고 마침내 태어난다. 엄마 품에 안겨서 반창고를 붙여달라고 조르고 엄마 냄새를 맡는다. 구수한 빵 냄새를 맡고 물고기 잡으러 갔다가 모기에게 물린다. 공원에서 반창고를 붙인 여자아이를 만나서 자신의 반창고가 더 크다고 자랑을 한다. 태어나기 전에는 의미 없었던 이 모든 일들이 이제는 의미 있게 다가온다. 태어난 아이는 이제 잘래. 태어나는 것은 피곤한 일이야 라고 말하며 잠자리에 든다. 반창고는 가정마다 비치하는 필수품 중에 하나일 것이다. 상처를 감염으로부터 보호해주고 통증을 가라앉혀준다. 나도 반창고를 수없이 발라본 경험이 있다. 예전에 반창고는 하얀색이나 살색이 전부였는데 요즘은 매우 다양한 모양을 띠고 있다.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또 여러 가지 색깔은 물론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 영화 캐릭터가 그려진 것도 있다. 저자인 사노 요코는 우리가 태어나야 하는 이유를 반창고라는 은유로 풀어낸다.
반창고는 엄마의 사랑과 관심, 삶의 의미, 태어나야 하는 이유, 삶의 고통, 오감으로 느껴지는 생생한 삶으로 새길 수 있다. 태어나지 않은 아이에게는 다칠 일도 없으니 반창고 따위는 필요치 않을 것이지만 태어난 아이에게는 늘 필요하다. 인간에게 타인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싶은 욕구는 식욕만큼이나 본질적이고 강하다. 몸이 음식을 필요로 하듯이 우리 마음도 사랑과 관심을 필요로 한다. 몸도 상처를 받지만 마음도 상처를 받는다. 몸이 상처 났을 때 반창고를 바르듯 우리 마음의 상처에도 관심과 사랑과 위로라는 반창고를 붙일 필요가 있다. 몸의 상처는 잘 보이기 때문에 즉시 처방을 하지만 마음의 상처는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방치하기 쉽다. 그러므로 마음의 상처를 더 세심하게 돌봐주어야 한다. 이 책은 삶을 고통스러워하는 이들에게 내가 태어나기를 정말 잘한 것일까? 라는 질문을 던진다. 나도 태어나기를 잘한 것인지 생각해 본다. 공동묘지에서는 아무런 갈등이 없다. 갈등과 다툼, 전쟁과 기근, 질병과 죽음, 시기와 질투, 실망과 절망, 이 모든 것들은 태어났기에 겪는 일이다. 하지만 사랑과 기쁨, 환희와 몰입, 사랑과 우정도 태어나지 않는다면 맛볼 수 없게 될 것이다. 삶에는 명암이 있다. 그렇다고 그늘 때문에 햇볕 쬐기를 포기할 수는 없다. 인생의 어두운 면조차 태어나지 않으면 경험해 볼 수 없기에 아무리 헤아려 보아도 태어나 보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지금까지 이영식 서평, 김경옥 낭독, 낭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